이번에 함께 살펴볼 작품은 이정신의 매암이 맵다 울고라고 하는 작품입니다. 예로부터 자연 속에서 생활하던 우리 조상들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풍자를 많이 진행했습니다. 그렇게 사는 것보다 자연에서 살아가는 게 훨씬 좋다는 걸 강조한 셈이지요. 이 작품 또한 자연에 묻혀 지내는 한가로운 삶이 어떠한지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작품을 보겠습니다. 매미가 맵다고 울고 쓰르라미가 쓰다고 우니 산나물이 맵다고 하는가 박주가 쓰다고 하는가 우리는 초야에 묻혀 있으니 맵고 쓴 줄을 모르는구나입니다. 매미는 맵다 하고 쓰르라미는 쓰다고 합니다. 서로 의미 유사한 단어들을 이용했네요. 언어 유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산나물은 맵다고 하고 박주는 쓰다고 합니다. 박주는 맛이 없고 질이 떨어지는 술을 이야기합니다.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지만 정작 화자는 초야에 묻혀 있어서 맵고 쓴 줄을 모른다라고 말합니다. 초야는 속세와 대조되는 자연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부귀공명, 관직 등에 대한 욕심보다는 자연에 묻혀서 한가롭게 지내는 이 삶이 더 낫다라는 걸 이야기해주네요. 언어 유희를 통해서 세속적인 삶에 얽매인 사람들을 풍자하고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